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김문수 선출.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나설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선출되었습니다. 오월 삼일 열린 전당대회에서 김 후보는 총 오십육 점 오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한동훈 후보를 꺾고 대선 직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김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보수층 결집에 성공하며 경선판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당원 투표에서는 압도적 강세, 여론조사에서는 근소한 열세를 보였으나 최종 합산에서 무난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김 후보의 승리는 국민의힘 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의 단일화를 원하는 지지층의 여론이 반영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한 후보와의 단일화에 가장 적극적인 입장을 보여왔기 때문입니다. 일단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김문수, 개혁신당 이준석, 무소속 한덕수 후보 등의 다자구도가 펼쳐진 가운데 이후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단일화 논의 결과 등에 따라 현재의 구도가 재편될 것으로 보입니다.